이 사람 엄청 셀, 셀 것 같던데?
어, 이 아저씨 좀 셀 것. 투기장한 아저씨야? 왜 승부사지? 음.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난타, 생명력 착취, 죽음의 찌르기,
근데 경화대적은
최대한 먹은 건데? <coughs>
죽음의 찌르기, 난타,
지휘,
죽음의 찌르기,
이중, 이제 이중 다시.
삼중, 이중.
<laughs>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난타,
안돼.
죽음의 찌르기,
누가 나랑 비벼서. 어? 어디다 쓴 거야?
깔면 어떡해?
어디, 어디다가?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오, 맞다, 얘.
친구 그냥 천장에다 깔아버리네.
죽음의 찌르기.
대정 엄청 근데 내가
절멸의 저주.
대정 더 늦게 꺼냈어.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찌르기 안 보여. <laughs> 네, 네.
나도 찌르기 안 보여. 언제 쓰는 거예요? 캐스팅이 있나? 그냥 찔러요?
내 눈이
그냥 경고 뜨면은 딱 위치만 바꿔주면 돼요.
캐스팅 할 텐데.
오케이 오케이.
아니 탱은 그냥 캐스팅 보면 무조건 자기 방향이니까 그냥 돌면 돼요.
어, 탱커 위치로 쏘는 거라서.
절멸의 저주.
다음 주부터 염돈이 많이 알려줘야 돼.
죽음의 찌르기.
빼빼고 우리 땡꺼님.
나도 탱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렇게 많은 건 모르겠어.
그래도 스킬은 잘 알잖아.
죽음의 찌르기.
나는 그런 거 잘, 탱 스킬 막 이런 거 잘.
절멸의 저주. 충성스러운 야수.
죽으려고.
정신고리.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저거
아,
죽음의 찌르기.
찌르기도 그러면 차단되나? 아니 차단이 아니고
아니, 스턴돼.
아, 내가
스턴, 아.
좀, 좀 빨라요.
차단되나? 오케이 오케이.
좀 빨라요. 좀.
잠깐만.
근데 저거는 피할 수 있는 거라 굳이 스턴 안 하지.
굳이 할 필요 없고 그냥 예.
아 그래요? 내가 살기 위해서.
그 화살 화살이나 그 야수 강화하는 거 그거 스턴, 아 야수 강화가 제일 중요해.
음.
끊을 수 있으면 무조건 사악한 화살을 끊는 게 낫지. 찌르기 저거 끊는 건 좀.
응. 그러니까 짜리 없을 때 그거 스턴하거나 아니면은 그 야수 강화하는 거.
아 그래요?
근딜도 무조건 탱 방향으로 쏘니까 이 파란 징표 그냥 반대편에 있으면 돼요. 피할 필요 없잖아.
그러네. 내 근딜이랑 붙어있어.
뭐 찌르기요? 죽음의 찌르기?
어, 어, 와.
탱이 중구난방으로 머리를 돌리기 시작하면서
<laughs> 실화냐?
<laughs>
일부러 와서 비비네, 저 아저씨. 우리 탱커님 이상한데요?
절멸의 저주. 난타. 생명력 착취.
칠토.
생명력 착취. 절멸의 저주.
아이고.
생명력 착취. 난타.
난타 끝나? 그럼 불러.
강화 세 개면 그러면 이게 몇 단 데미지인 거야? 이십삼 단, 사 단. 방금
난타.
생존기 켜.
나 피씨방 시간 없다. 뭐야.
아 충전 고. 아니 그 사람 알바 부르면 아 요새는 다 자동 가서 해야 되던데.
시간 놓고. <laughs>
음.
알바를 부른다뇨.
아니 저 틀딱이라서 저 때는 그랬 그게 가능했거든요.
똑같이 안 올 거임? 먼저 가?
왼쪽 잡을 건가? 어, 어디로 갈 거야?
여기 다섯 마리 일단.
아, 오케이.
아예 걸렸다.
어, 저, 저건 아닌데? 내가 잘못 불한 거.
내가 저거 매주하려다.
어, 이거
돼지 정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괜찮, 괜찮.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일단 잡, 잡지 뭐.
우리 양분 타고 가지고.
혹시 되나 해봤는데 안 되네.
충성스러운 야수, 죽음의 찌르기, 충성스러운 야수,
아, 좆됐다. 이거 탱 도망가, 도망가. 버틸 수 있나?
응?
절멸의 저주,
나 어디?
이거 무조건 튀어야 돼요.
난
이거 네, 네
부사.
죽음의 찌르기,
마리 다, 네 마리 다 분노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너무 부사.
이제 안, 분노 안 했잖아. 근데 많이 화나 있네?
아, 이제. 근데 얘네 지금 강화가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coughs> 잡아야 되잖아.
어, 어, 이거 죄송해요. 아, 이거 내가 풀었어, 내가 풀었어, 내가 풀었어.
얘만 잡자.
대정이 계속 삼십 초를 못 살아있네. 이게 가르곤이 있는 무리는 대정을 꺼내도 금방 죽어버려. 힐도 해줬는데.
요거, 요거.
절멸의 저주, 난타, 생명력 착취,
정신고리 칠톡.
절멸의 저주,
이제 둘 다 없네. 씨.
난타, 절멸의 저주, 생명력 착취, 생명력 착취,
뭐야, 방금. 무지막지하게 아프네?
난타, 절멸의 저주,
누가 아픈 겁니까, 여기서?
저 할키아스.
아, 근데 저주 짤복이 너무 빡세.
절멸의 저주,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목치가 보험 나왔는데 주사위 졌다. 까비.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이러면 관리 강화 네 개 먹잖아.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그걸 노린 거임.
얘네가 잡, 잡졸이 아니네, 근데. <coughs> 안, 안 죽,
얘네가 체력은 작은데 딜은 세요.
안 죽네, 얘네가 엄청. 딱 죽을 줄 알고 눌, 눌렀는데.
아, 피통 맞춰서 땡긴 거야?
도망쳐.
오, 무슨 의도인지는 알겠다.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데려, <coughs> 데려와 주실 분.
아니, 아직 코로나 안 나은 거 아닙니까?
아니, 이게 좀, 오늘 병원 갔는데 좀 오래 걸린대.
근데 출근해도 돼?
오공님 저거 땡길 수 있나? 아, 됐다.
어?
응? 오.
아,
오, 잠깐만. 오,
일단 하나만 더 봐라. 해줘야 되나?
방금 그냥 멍 때리고 있어.
여기야.
광선 남, 이제 광선이야.
하나 더 꼬셔, 힐링해줘요.
지금 됐어.
가능?
아이고.
오, 씨발.
안 되죠? 너무 더 빨리 불어야겠다. 여기다 봐. 오.
아, 미안.
잠깐, 나 이거 돌, 돌숨결 사라져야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투물 먹, 투물 먹었다.
우리 도비터 있는데?
사백 골 날라감.
<laughs>
도비터 있네. 씨.
맞다. 바로 갑시다.
나 어차피 물량 안 보니까 괜찮아.
여기서 한번
홀비가 없네.
Five, four, three, two, one.
들,
대지정령.
어, 외곽, 외곽, 외곽. 정중앙에.
여기가? 원잘 봐주실 분. 어, 그냥 까비.
와,
뭐, 아, 죽겠네. 어, 와우.
어, 너무 멀리 나왔다.
두 마리 어쩔 수 없다.
나, 나 차단 볼 수 있는 건 다 봤어. 이번에 왜 이렇게 애들 이렇게 멀리서 캐스팅했지?
어? 얘 안 지, 안 지운 거 아니야?
하나 안 지었는데?
두 개 안 했어.
지워졌는데? 잘못 점프한 것 같은데 지워졌네?
이리온.
그냥 봤어?
정신고리.
오,
응?
지휘.
뭐야 이거?
오.
다 죽어라 이거야?
칠토.
충성스러운 야수, 충성스러운 야수.
어? 화났다. 개 화났다, 지금.
사.
오, 탱커. 빼지 않는다.
건못탱. <laughs>
이게 탱커지.
가르고님 분노하건 말건.
얍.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네, 여기 외곽 쪽에서 해야겠다.
생명력 착취, 죽음의 찌르기, 절멸의 저주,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죽음의 찌르기.
바이? 맞나?
응. 들어와, 들어와, 데려와.
나 왜 소리가 안 써지지? 어, 잠깐만 하면 안 돼. 떨어져.
아직 아직 안 함.
전혀 피한다.
돼지 정령.
아니 이번 주에 이거 한, 한전 택틱 하면 어떡해. 승천에서 그 한전 택틱 했어요. 전율인데
다 같이 한정으로 죽겠다.
폭발했습니다.
어디서 한 점 tactic?
승천의 첨탑에서 그 척후병 한전 택틱
블랙 잡고 모르겠지.
아,
다 폭발하려고.
뭐 똑같이 사 셋이에요?
똑똑.
셋 아니지 않나? 되게 세네. 숙제라서.
어, 똑같이 딜이 매우 강한가 본데?
<laughs>
아, 아니요, 그 정도 아닌데요.
사 세트으로 오인 받는 딜을 한 거 아니?
<laughs>
사셋 딜러 유사.
나, 나 인터넷 튕겼었어. 나 오늘 왜 이러지? 이상하네.
아,
이거 주차도 하나만 튕기네.
주차할 땐 튕겨도 상관없지.
계속 튕기네. 매판 튕기네 계속.
설마 헬지?
갓, 갓틴데요, 그럼.
나 나의 게이티는 안 튕기는데.
요즘은 좀 튕기네. 뒤에 아무도 치러 안 가면 내가 치면
음, 조금씩 내려와야 되지.
까? 어, 아씨. 어둠의
뭐야, 안 죽었어?
저 하나 남아있었네.
뭐야?
나와버렸네.
어둠의 경우에는 차단이
블러드가 안 오네?
이거 꼭 죽고 나서 할 필요가 없었어요. 어차피 사람이 많으면 우루가 도중에 죽어도 돼요.
뭐 신사?
네, 이거 풀 많이 돌리시.
염력 투척.
이거 물 건드리니까 죽겠네. 오.
교만의 낙인.
아예 한 사람 겹치면
염력 투척.
어, 근데 석상 근처에서 탱 안 하는 게 좋긴 한데.
염력 투척.
또 튕긴다?
응?
석상 근처에서 탱.
빼야지. 복, 복, 복.
여기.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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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와,
와우. 전부 좀.
죽여버리네 그냥.
그건 전부 없잖아.
다시 가야겠네.
전멸. 다시 고.
교만의 낙인, 염력 투척,
잠깐만, 나 혼자 뛰어야 되나?
혹시 그
아이씨.
빨리 죽어야 돼.
도비터 쿨이
어차피 이상은 안 되겠다.
도비터 쿨 되면
바로 뛰어, 그럼.
다 뛰었네. 다 같이 뛰어.
블러드 쓰고 가면 되지.
아니면 근딜이 할래요? 내가 빠질 테니까. 나 안 할게. 나 죽일 거면 왜 내가 해? 근딜이 해요.
죽여버려.
저희를 보고 가야겠다.
근딜이 한 게 낫겠다. 근딜 세 명 <laughs> 살려주자.
뭐?
뭐, 뭐.
어, 뭐.
뭐.
득, 득.
어잉, 어쩌다 보니까 여기 다 계셨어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디코 잘못 들어있는 거 아니지?
여기는 우리가 점거했습니다.
아, 여기 다 계셨었네. <laughs> 다들 레식하시죠?
나 레식합니다. 스팀에 레식 안 사람 안 산 사람 없죠?
<laughs> 위장 취업 다 합니다.
레식 안 샀으면 못 들어온대 여기.
아.
레식 사야 들어올 수 있어. 저 무려 풀탐 일곱 시간 찍혀있거든요? 육만 원에.
아, 일곱 시간이었어? 많이 했네, 생각보다.
개 많이 했지. 나 무슨 그 캠페인 같은 미션 깨다가
아, 아깝다, 이거.
아, 네, 나 폭탄 잘 맞추고 간 건데, 아, 까비.
이?
아, 나 대전
뭐야, 뭐해, 뭐해.
봤어?
교만의 낙인, 염력 투척,
너무.
어, 어, 죄송.
씨앗이
염력 투척.
이쪽이다. 내가 좀 반대편 가줄게.
여기다. 반대편에 하나 비는데? 하나 빈다. 말했다.
교만의 낙인, 염력 투척,
정신고리,
음.
칠토, 지휘.
교만의 낙인, 염력 투척, 염력 투척.
나다, 나다, 나다.
돼지 정령.
뭐야, 전사놈 개세네? 이 자식.
저게 똑같은 미래였는데.
<laughs> 아, 아, 왜 어깨 안 주냐고. <laughs>
나 안 나왔어.
예? 아, 스스라. 이거 뭐야?
진짜. 예, 경량하면 되겠네.
칼먹음?
예?
튀어 보이고.
아빠 먹음. 에휴.
속죄는 항상 대정이 너무 잘 죽어가지고 딜이 와 지진 십 퍼센트 했네. 계속.